하나님의 온전한 국제적 리더로 교육하는 한국국제크리스천학교 7월과 8월 3주간 국내외 미국 영어 캠프를 진행합니다. 원어민 교사와 함께 밥존스 커리큘럼으로 운영, 미국 캠프는 미국 명문 크리스천 대학, 아이비리그 대학, 워싱턴, 뉴욕, 테네시 등 교육문화 탐방, 수준 높은 영어 학습과 문화체험, 성령의 임재와 인격적인 예수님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문의는 032-668-212입니다.
은혜의 장소라는 뜻을 지닌 베데스다연못. 기드론 골짜기에서 흘러들어오는 빗물을 모아 예루살렘 성전에 물을 공급했는데요. 성전 서쪽 벽 수로의 시작점이 바로 베데스다연못입니다.
네. 로마 시대 때까지 거슬러 올라가는 베데스다연못의 일부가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원래 이 베데스다의 규모는 5 행각이 있을 정도로 아주 거대했죠. 우리가 이제 밖을 나가보면 얼마나 원래 베데스다의 연못의 크기가 컸었는지 한번 보실 수 있습니다.
베데스다연못은 길이 150m, 폭이 50m, 깊이가 20m나 되는 거대한 직사각형으로 5개의 행각이 있었는데요. 예수님 당시에는 이 행각들이 치료소로 사용되었습니다. 욕실과 병실을 갖춘 연못에는 언제나 병자들이 끊이지 않았는데요. 38년 된 병자도 아마 이 행각에서 천사가 물을 동할 때까지 기다렸을 겁니다. 전쟁으로 성전이 무너진 것처럼 베데스다연못도 일부가 흙으로 메워졌습니다.
우리가 밖에서 볼 때 이 전 지역이 다 거대한 마당으로 보였었는데 이 마당 이 한 구석을 파보니까 이렇게 완벽하게 방수 처리된 한 연못이었다고 하는 것이죠.
연못의 물이 어떻게 움직였을까 궁금했는데요. 좁고 깊은 수로를 보니 상상이 갑니다. 베데스다연못 바로 옆에는 마리아의 어머니 성 안나를 기념하는 교회가 있습니다.
동정녀 마리아의 어머니 그 성 안나를 기념한 기념교회가 있습니다. 동정녀 마리아가 태어났던 그런 집이기도 하고 또 그것을 기념해서 만든 이 교회가 아주 또 우리 순례객들에게 은혜의 장소입니다.
성안나교회는 십자군 시대에 지어졌는데요. 견고하고 순수한 모습입니다.
교회 남쪽에 난 계단을 따라 내려가면 지하 동굴이 있습니다.
성안나교회 지하에는 안나가 태어났다고 하는 그런 장소를 기념을 하면서 이 거대한 건물이 교회가 지어진 거고, 또 하필이면 이것이 베데스다연못 안에 위치를 해 있습니다.
산악지대로 이루어진 예루살렘도 고대에는 동굴집의 형태였습니다.
진짜 성 안나가 태어나신 곳은 또 이것 이 동굴 안이라 됩니다. 지금 잠겨 있죠. 아마 고대에는 이런 동굴집 자체가 집의 역할도 하고 닫혀 있어요.